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열왕기하 6장인데요. 열왕기하 6장에 제가 이 본문을 읽으면 뭐가 번뜩 떠오르냐? 이 도끼가 네 도끼냐? 금도끼, 은도끼, 뭐 이런 이제 쇠도끼 이제 이야기가 떠오르지요. 근데 진짜로 성경에 이 본문 말씀이 있어요. 쇠도끼가 툭 떨어졌는데 쇠도끼가 떠오르는, 그래서 누구나 이제 금도끼, 은도끼가 생각이 나죠. 근데 이제 이런 이제 사역들이 이제 계속 이제 이어지게 됩니다. 누구요? 엘리사. 그래서 열왕기상은 엘리야, 그리고 열왕기하는 이제 엘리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 상하로 우리는 나눠보지만 실제로 이제 원어 성경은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엘리야와 엘리사의 이야기가 사실 열왕기서의 가장 핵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왕들의 이야기 같지만 사실 선지자의 이야기고 하나님 말씀이 중심이고 왕이 중심이 아니고 하나님이 중심이에요. 그래서 항상 이 생각을 하시면서 오늘 엘리사의 기적이 일어나는데 도대체 무슨 메시지를 하나님 주시고 싶어서 이걸 기록하셔서 주셨나. 사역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한 절 한 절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 좁으니. 지금 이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말합니다. 당신과 지금 거주하는 이곳이 좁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만들겠다고요? 건물을 짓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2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그래 한번 지어봐. 이렇게 된 거죠. 집을 짓겠다는 거예요. 집 짓겠습니다. 그러자면 뭘 베어야겠습니까? 나무를 베어서 나무를 뚝딱뚝딱 해가지고 집을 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지금 가서 이제 짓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열심히 요단에 가서 나무를 베고 있었어요. 뭘로 베겠습니까? 도끼로 베겠죠. 근데 도끼가 뭘로 만들어졌겠어요? 쇠로 만들어졌겠지요. 쇠도끼가 뭐 요즘이야 제가 얼마 전에 눈 치우다가 그 곡괭이를 해먹었어요. 이렇게 탁 꽂았는데 폭 부러지더라고요. 그 머리 부분이. 근데 요즘이야 이렇게 흔하죠. 뭐 삽도 흔하고 뭐 곡괭이도 흔하고 도끼는 뭐 잘 못 보지만 어쨌든 흔하잖아요. 철물점 가면 얼마든지 살 수 있고 비싸지 않잖아요. 근데 이 당시에는 쇠가 비쌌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꾼이 도끼가 있다, 이게 전재산인 거예요. 사실은. 그만큼 도끼가 굉장히 귀했고 쇠라는, 그리고 이 철이라는 이 문명이 그냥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이제 칼 한 자루도 굉장히 비싼 그 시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도끼를 어떻게 한 거예요? 빌려서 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무를 비고 있었던 겁니다. 딱, 딱 하고 있는데 어떻게 했는지 비다가 이렇게 해보시면 압니다. 놓칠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는데 놓쳤나 봐요. 어디로 빠졌어요? 강에 빠져버린 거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깊이 빠져버려가지고 어떻게 저거를 이렇게 구해올 수도 없는 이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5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 쇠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어떻게 했다고요? 빌려왔어요. 그래서 새번역 성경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그는 부르짖으며 아이고 선생님, 이것은 빌려온 도끼입니다 하고 소리쳤다. 이게 새번역 성경이에요. 되게 와닿죠? 선생님 어떡합니까? 이 지금 이게 지금 도끼를 빌려왔는데 지금 어떡해요? 이 철 연장이 굉장히 귀하고 비싼데 지금 물에 빠졌습니다. 어떡합니까? 그런 가운데 있었어요. 근데 이제 6절에 엘리사가 뭐라고 합니까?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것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그치요. 이거에 대한 해석이 굉장히 분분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주석 성경책을 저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요즘에 이렇게 좋은 이런 귀한 이런 게 있어서 여기에 저도 책이 거의 도서관 하나 분량만큼 들어가 있거든요. PDF로. 근데 여기에 이제 주석을 많이 찾아봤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을 하나 저도 이제 궁금해서, 옛날에는 그냥 금도끼, 은도끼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러면 안 되잖아요. 찾아봤더니 많은 이제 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의견들이 분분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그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던졌는데 사실은 그 쇠 뭉치 그 사이에다가 떠오르는 나뭇가지를 던져서, 존 그레이라는 사람이 이제 박사예요. 이분도 던져서 거기에 쏙 들어가가지고 이 부력에 의해서, 그러니까 나무가지가 부력이 있어서 그런 이제 나무가지를 택해서 던져서 쇠 뭉치에 꽂혀서 이 쇠 뭉치가 떠올랐다. 굉장히 합리적이고 논리적이죠. 네. 그렇게 이제 또 주석을 다시는 분들도 있어요. 또 어떤 분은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지금 도끼가 떠오르게 하는데 그런 역할을 이제 하는, 그래서 이와 비슷한 게 이제 4장이나 이런 데서도 소금을 뿌렸더니 물이 깨끗하게 되는 그런 또 역사가 있었던 것처럼 이 나뭇가지를 통하여서 이 지금 어떤 소금의 이런 농도가 올라가는 그런 또 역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쇠가 떠오르는 건 말도 안 되는데, 아무튼 여러 가지 주석들을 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해가 안 되고요. 일단은 그렇게까지 굳이 이걸 논리적으로 설명해야 될까? 어떻게 했다고요? 그냥 나뭇가지를 던졌어요. 그냥 사용하는 거예요. 도구가 필요했던 것 뿐입니다. 주변에 어떤 도구가 필요했는데 하필 뭐가 보였어요? 나뭇가지가 보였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예수님께서도 사역하실 때 되게 신기하게 많이 사역하십니다. 어쩔 때는 너 나음 받았다, 치유될지어다, 너의 믿음이 다 치유됐다, 이렇게 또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또 어쩔 때는 또 흙에다가 침을 뱉어가지고 더럽게 하필이면 또 침을 뱉어요. 침을 뱉어가지고 눈에다가 지디겨.
뭐 이렇게 또 치유하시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다양한 방법이 있더라고요, 치유할 때도. 근데 오늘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선지자를 통하여서. 근데 어떻게 해요? 나뭇가지를 던졌어요. 그리고 나서 뭐가 떠올라요? 쇠도끼가 떠올랐어요. 대단한 거죠. 그럼 기적인 겁니다. 물 위에 쇠가 떠올라요. 이게 굉장히 논리적이지 않고요, 사실. 굉장히 뭐 어떤 합리적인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뭐예요? 기적이고 이사고 하나의 어떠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고 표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7절에 이르되 너는 그것을 잡으라 라고 하면서 이 금도끼, 은도끼, 쇠도끼 이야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도대체 하나님 무엇을 말하고 싶으신가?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볼 때는 성경은 성경대로 해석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제가 수많은 이제 학자들의 주석을 보니까 너무 얼토당토 안 해요. 사실 그게 뭐 알고리즘, 뭐 알레고리적 이제 해석이라고 이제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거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무엇이 해석하게 하라? 성경이 해석하게 하라. 그래서 여러분 종종 이제 우리 당회장 목사님이 이 원어를 자꾸 이제 얘기를 해주시는 건 성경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고 성경이 이제 왜 이렇게 쓰여졌는지를 우리 한글에서 못 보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원어를 자꾸 얘기해. 원어 얘기하면 막 성도님들 스트레스 받죠. 이거 뭐예요? 그 원어를 자꾸 얘기하는 거야 이러지만 그럼 성경은 성경대로 해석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오늘 성경에서 도대체 뭘 말하고 싶으신가? 성경에 이제 써 있어요. 잘 보세요. 6장 1절입니다. 누가 등장해요? 제자들과 누구예요? 엘리사가 등장했어요. 제자들이 누구한테 왔어요? 엘리사에게 왔어요. 그래서 말을 합니다. 그렇죠? 2절 볼게요. 2절에도 또 누가 등장해요? 우리가 처소를 세우고 싶은데 누구한테 말했어요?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3절에도 누구예요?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엘리사가 이르되, 그렇죠? 맞죠? 응, 그래요. 그 다음에 5절에도 쇠도끼가 빠지자마자 누구한테 갔어요? 아하, 내 주여, 누구예요? 엘리사요. 지금 도끼가 빠졌습니다. 했어요. 자, 6절 볼게요. 6절에 갑자기 누가 등장해요? 처음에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여러분, 반복하는 엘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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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사였어요. 여러분, 성경은 그냥 기록되지 않습니다. 단어 하나하나도 그냥 아무렇게 기록하지 않아요. 엘리사, 엘리사, 엘리사였어요. 근데요, 갑자기 단어를 바꿔요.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 열왕기 상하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사람. 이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오늘 엘리사가 한 게 아니에요. 누가 했어요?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그 다음에 이제 또다시 엘리사가 나오죠. 왜 이랬을까? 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을까?
기적을 일으키는 그 주체인 엘리사인데 이름은 우리가 그냥 자연스럽게 읽고 있어요. 그렇지만 6절에 처음에 시작할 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니 그곳에 갔어요. 그 다음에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서 던져요. 그 다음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엘리사가 반복되고 하는데 갑자기 중간에 하나님의 사람이 나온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여기서 또 특별히 하나님, 이게 또 누구냐? 여러 단어가 있어요. 하나님이라는 것은 구약성경에선 야훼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저기 순복음에 우리 제가 존경하는 차준희 교수님은 항상 성경에서 이렇게 읽으실 때 야훼가 이르되 뭐 이렇게 또 읽으세요. 실제로. 근데 이제 원어에 야훼라가 쓰여져 있을 때 야훼라고 읽어요. 근데 오늘 열왕기하 6장 6절에는 엘로힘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단어가 또 달라요. 근데 그거 아십니까? 야훼 하나님과 엘로힘 하나님은 쓰여지는 단어와 문장의 문맥이 달라요. 엘로힘은 언제 쓰여지느냐? 전능하신 하나님을 표현할 때 쓰여지는 단어예요. 능력이 있고 힘이 있으시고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으로 항상 말할 때 엘로힘을 씁니다. 엘로힘. 그러니까 오늘 누구예요? 엘로힘, 엘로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인데 오늘도 능력의 사람. 누구요? 엘리사를 통하여서 누가 일해요? 하나님이 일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주인공이 엘리사처럼 보일 수 있어요. 열왕기를 읽다 보면 왕으로 보일 때가 있어요. 착각입니다. 왕 뒤에서 누가 일해요? 하나님이 일해요. 저희가 요즘 인물들을 보지요. 요즘 요셉을 봅니다. 이번 달은. 요셉 뒤에서 누가 일해요? 하나님이 일해요. 제가 이번 주에 친구들과 이 지금 요셉이 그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그것을 잘 지켜서 정말로 하나님께 이렇게 쓰임받기 그 직전에 그 고난을 넘어가는 걸 보았습니다. 근데요, 거기서 봐봐요. 이 요셉이 감옥에 들어가요. 자기 신앙과 믿음을 지켰는데. 얼마나 억울합니까? 근데 정말 너무, 너무 신기해요. 창세기 39장의 끝에 하나님께서 요셉을 어떻게 하셨대요? 형통케 하셨대요. 이상하죠? 감옥에 갔는데 요셉이 형통한 거예요. 이해가 안 돼요. 저희 입장에서는. 정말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느냐? 형통케 되는 거예요. 오늘 엘리사를 통하여서 그 제자들에게 도끼가 빠져서 그 신음하고 있고 정말 그 시련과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전 재산이라고요, 쇠도끼가. 근데 그 쇠도끼를 어떻게 빼낼 수 없는 곳에 풍덩 빠졌나 봐요. 근데 그 쇠도끼를 빼는데 누가요? 엘로힘 하나님께서 살아 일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고서 역사하시더라는 거예요. 쇠도끼가 떠오르게 해요.
그리고 또 누굴 통해서도 해요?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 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요, 이 본문을 볼 때마다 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성경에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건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보셔야 돼요. 하나님 지금 어떻게 살아 역사하시나요? 그래서 하나님 내 삶에 엘로힘 하나님 어떻게 일하시나요? 하나님 제발 좀 일해 주세요. 하나님을 고백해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여기서 또 누구예요? 하나님 엘로힘이지만 또 사람을 통해서 역사해요. 누구요? 세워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역사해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우리는 혼자 나홀로 신앙생활 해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해요? 함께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같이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특별히 내가 신앙이 좀 연약하고 요즘 뭔가 depress가 되고 나의 신앙이 어떻게 계속 이렇게 좀 똑같은 그런 시간의 반복인 것 같습니다. 이러시는 분들은 신앙에 열정 있는 분들 옆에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구역을 나눠드리고 구역장들을 세워드리는 거고, 구역장 그 구역 안에서도 여러분 구역장만 있는 게 아니라 차기 구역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요 구역장이 뭐 이렇게 20명 되는 구역이 있어요. 저도 4대 교구 담당하지만 그럼 그 중에 차기 구역장으로 세워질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왜 그 차기 구역장을 저나 담임 목사님이 지명하겠습니까? 이유가 있어요. 기도 열심히 하시고 예배 빠지지 않고 열심히 나오시고, 물론 구역장님도 교구장님도 당연하시고, 근데 차기 구역장들이 그렇다고. 그러면 여러분 잘 보시다가 저분들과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살아 일하시더라고요. 함께 기도하자, 기도 제목을 나누고 같이 예배드리러 가자. 그리고 또 누구예요? 교회는 세워준 하나님의 사람, 당회장 목사님, 담임 목사님, 세워준 하나님의 일꾼들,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젊었을 때 그런 말 들으면 조금 마음에 뭔가 반감이 들었어요. 이렇게 교수님들이 종종 얘기해요. 목사님들이 이렇게 종종 얘기하세요. 요셉아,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께 순종해라. 근데요, 그 말이 좀 반감이 일어났었어요. 저는 어렸을 때. 근데요, 왜요? 그게 꼭 이렇게 너무 순종만 해야 되는 것 같아가지고 젊은 혈기에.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알아요. 목사님들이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세워준 주의 종의 말에도 순종 못하면서 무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냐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반감이 일어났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훈련받으면서 저도 사역하면서 저도 계속 연단되겠지요. 근데 알게 돼요. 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일하는구나. 여러분 제가 이제 목사라서 이렇게 말하면 반감이 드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진짜입니다. 성경에서는 계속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일해요.
가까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주변에 있습니다. 하나님 세워두셨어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우리 당회장 목사님도 설교를 하시지만, 방송 설교를 하시지만, 다른 목사님 말에 순종하지 마시고 나에게 세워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더라고요. 가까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일단 하나님께 집중하고요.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집중합니다. 아, 그렇구나. 엘리사에게 통하여서 하나님 역사하는구나. 그러니까 당장 그 제자들이 나무를 베다가 쇠도끼가 빠지니까 누구한테 가요? 내 주여 엘리사요, 도끼가 빠졌습니다. 당장 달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해결이 돼요? 도끼가 빠진 게 해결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어렸을 때 종종 얘기하죠. 어렸을 때 담임 목사님이 저희 아버지였는데, 아버지가 <laughs> 이렇게 사역을 하다 보면 심방한다고가 아니라 찾아오세요. 상담한다고. 그러면요, 저도 안 듣고 싶은데 듣게 돼요. 제 방이 그냥 연결돼 있으니까요, 교회랑. 그리고 또 거실에서 상담을 하시니까요. 근데요, 여기 저기 다 가보시고 누구한테 와요? 마지막에 목사님한테 오더라고요. 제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다 해봤는데 안 돼요. 목사님 어떡하죠? 그래서 또 이렇게 열심히 상담하고 또 나중에 또 두 번째 와서 상담하세요. 아, 목사님한테 진짜 배울 걸. 해결됐어요, 목사님. 이러면서 이제 정말로 세워준 주의 종을 통하여서 양들의 많은 문제들이 해결되는 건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많이 봤습니다. 근데 아쉬운 게 있어요. 먼저 오지. 종종 얘기하시는 게 있어요, 아버지가. 제발 좀 빨리 좀 와라. 같이 기도하자. 오늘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금도끼 은도끼 이야기가 아니고 쇠도끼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무엇을 말씀하시나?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께 매달리시기 원합니다. 능력의 엘로힘 하나님께 붙들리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또 하나님 세워주신 하나님의 사람에게 오늘도 가까이 나아가고 또한 그분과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변에 분명히 세워주셨습니다. 그분과 함께 하나님의 사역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달려가는 우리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